너 붙잡고 내가 여자 이제 어려워서 다 나눌 수가 없네. 어느 내 까먹고 닮았다던 너는 남의 흉내가 날 불렀었어. 영원히 싫은 척하며 대답하려던 그치만 이제는 거들을 수 없네. 내 수 있다. 내 위로함은 이제 어느 지갑을 들어도 더 이상 안올 수가 없네. 어느 놀래가던 밤처럼 아무 말 막상 나라던 나였어. 영원히 싫은 척 당해하려던 그치만 이제는 거들을 수 없는 내 맘 들을 수 있다. 시작의 의미는 그 결말이지만 그 결말의 의미는 그 시작이지만 그때 내가 느꼈던 건 가짜 이름이지만 그 이름이 내게 생각하면 내게 내가 진짜 수가 있는 그 말이야.
눈을 감은 얼굴만 안다며 너는 나비를 떠나며 불렀었어. 영원히 싫은 척하며 날 따라가려도 그치만 이제는 더 들을 수 없네. 어느 날 난 너를 다가놓은 당시처럼 아무 말도 생각하던 날 불러서 영원히 싫은 척 못하게 하려도 그치만 이제는 더 들을 수 없는데.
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. 아, 애칭 좋은 노래네. 제가 왜 애칭을 안 부르고 다녔는지 정말 사실대로 말씀드려도 될까요? 네! 상처받으실 수도 있어요. 그 애칭을 할 때마다 이렇게 플랜카드를 들어주셨었거든요. 그쵸? 근데 어느 날부터 제 눈빛에서 진정성이 사라지는 거예요. 제가 모니터를 봤을 때, 모니터링을 했을 때 최대한 훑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다가 처음엔 진짜 감동받았지. 어느 순간부터 이제 기계적으로 또 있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이런 저를 보면서 그래서 아우 아주 좋은데요. <laughs> 종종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때도 정말 감사했습니다. 안 감사했다는 게 아니고 내가 너무 가식적으로 보일까봐 제가 계속 이러는 저를 보면서 너무 부끄럽더라고요. 아무튼 그랬다 우리. <laughs> 네. 아무튼 전 이제 마지막 노래를 부르고 갈 건데요.
제가 내년 얘기를 했다가 좀 아차 싶었던 게 제가 못 받겠습니다. 저는 내년에 새로운 노래를 낼 생각이 없습니다. 제가 작년에 역성을 내고 이 앨범 만들려고 태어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다녔었는데요. 내년에는 제가 태어나게 해놓고서 No risk, full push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이승윤이었습니다. 고마운 분들의 박수는 내일로 미룰까요? <laughs> 아니야, 하자. 박수 치자. 갑시다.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모든 곳, 이 지하에 있는, 지상에 있는, 서울에 있는, 여기 뭐야, 한남동에 있는, 이태원에 있는, 블루스퀘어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이 세트를 보고서 제가 얼마나 황송했겠습니까? 네. 그래서 그죠, 예쁘다는 얘기 더 많이 해주세요. 그쵸? 아, 세트 미쳤다 해주세요. 레이저 보셨죠? 조명 보셨죠? 조명 미쳤다 해주세요. 또 저한테 모든 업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음향 미쳤다 한번 해주세요. CQ 미쳤다 한번 해주세요. 또 아무도 말씀 안 해주시네. 사진 보신 적 있나요? 아, 사진 열심히 찍으셨거든요. 사진 미쳤다. 프로툴 미쳤다. 중계 미쳤다. <laughs> 네, 내일 정중히 모두에게 다시 감사를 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. 얘들아, 너네는 그냥 손 인사만 해. 내일 정식으로 한 10분 인사 꼬라 박자 우리. 이정원, 복다진, 조희원, 송현우, 지용이었습니다. 이 친구들의 인사가 보고 싶다 하면 3일차나 1일차 영상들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분들에게는 모든 것을 마친 다음에 진심을 다해서 감사를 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래서 애칭을 안 부르고 다니는 겁니다. No risk, full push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
커튼이 가려놓은 창밖의 하루를 거뜬히 감당해내기를 기도해요. 어떤 이는 오늘도 창백한 얼굴로 터뜨리지 못한 분노를 삼키네요. 삼켜야만 할 일투성이 오늘 하루를 테죠. 저야만 끝이 나는 하루일 수도 있겠죠. 울지는 말아요. 많이 울어도 돼요. 오늘 하루 힘내요. 달이 전에 아직도 하루는 다리가 저리도록 어깨를 짓눌러요. 말이 그저 하고픈지 할 말이 있는지 잠이 와도 쉽사리 잠들지 못해요. 삼키다 너무 힘들면 토해낼 때가 있겠죠. 그러나 토해낸 자리를 내가 채워야 할 테죠. 울지는 말아요. 많이 울어도 돼요. 하루 힘내요.
될까요? 울지는 말아요. 울어도 돼요. 믿어보기로 해요.